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몇 회에 걸쳐서 여기 파워포인트 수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파워포인트는 발표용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제 발표한다 그러면 프레젠테이션 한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파워포인트를 발표용으로만 쓰느냐, 그건 아니고요. 이제 다른 프로그램과 연계해서 쓰기도 하고요. 혹은 이제 동영상을 만들기도 하고요. 여러모로 쓸 수도 있습니다. 뭐 그림으로 저장해서 어, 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파일을 이제 만들어 보면서 기능들을 익혀 볼 텐데, 먼저 어떤 파일을 만들 건지 완성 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파일을 만들 겁니다. 이런 파일을 만들 때 그 제가 소스를 이제 올려 드릴 건데, 파일 만들 소스, 그 소스는 이제 어 지금 올려드릴 동영상에 보시면 지금 요거는 이제 저번에 만드는 거죠. 소스 파일 받을 주소입니다. 보이시죠? 여기 더보기 누르시면 어 여기 주소에 제가 그 압축 파일을 올려드릴 겁니다. 그 압축 파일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그 압축을 푸셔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요게 이제 파워포인트이고요. 전 이천십육 버전입니다. 여러분 거 어, 어떤 버전 있으셔도 되니까 거의 비슷해요. 예, 그 비스, 그 버전을 이제 더블 클릭하시거나 클릭하셔서 바탕화면에 있으시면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요. 작업 표시줄에 있으시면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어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바탕화면에도 없고 작업 표시줄에도 없다. 그러면 여러분 왼쪽 아래 여기가 시작 단추일 겁니다. 저는 윈도우 십일 버전 쓰고, 쓰고 있기 때문에 시작 단추가 여기 있고요. 보통 여러분들은 윈도우 텐이 깔려 있, 있을 거거든요. 여기가 시작 단추예요. 여기 누르시면 여기 이렇게 대표 알파벳이 뜰 거예요. 이제 A 이런 거, 요걸 이제 제가 대표 알파벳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런 거 이렇게 누르시고 이제 컴퓨터에서 이제 프로그램을 찾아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누르신 다음에 얘가 파워, 파워포인트이니까 여기 P에 있어요. P, P를 누르시면 제가 자꾸 확대를 했다가 축소를 했다가 하니까 제가 자꾸 빠지죠. 그래서 여기 파워포인트라고 이렇게 P 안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 들어가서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해도 없으면 그 컴퓨터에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파워포인트를 더블 클릭으로 실행하시고요. 어, 그래서 여기 오른편에 보시면 이렇게 테마들, 만들어 놓은 테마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파일을 만들어 볼 건데, 이런 비누라는 테마를 이번에 이용할 겁니다. 그런데 나는 비누가 안 보이는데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때는 저 위에 돋보기가 달린 창, 여기다, 여기가 검색창이죠. 클릭하시고 비누 쓰시면 됩니다. 비누 엔터키. 그러면 여기 비누라고 딱 나오죠. 그죠? 얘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없으신 분만요. 클릭하셔서. 그러면 여기 네 개를 제공하죠. 그죠? 여기 색깔별로 이렇게 제공하는데 그냥 기본값으로 여기 맨 처음에 있는 거 요거 클릭하고 얘가 이미 선택되어 있어요. 그냥 만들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만들기. 그러면 비누 테마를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먼저 파워포인트 화면을 한번 이해를 해보죠. 왼쪽 위에 보시면 여기가 저장 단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탭들입니다. 탭들, 파일 탭, 홈 탭 그렇고요. 파일 탭 누르시면 요런 거 저장 열기 요런 그냥 기본 메뉴들이 있고요. 화살표 누르시고 홈 탭이 기본으로 선택되어 있을 겁니다. 선택되어 있고 홈 탭 안에서도 비슷한 기능을 가진 것들끼리 이렇게 그룹화가 되어 있어요. 글꼴 그룹, 단락 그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요. 삽입 탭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삽입 탭, 디자인 탭, 전환 탭, 애니메이션 탭, 슬라이드 쇼 탭, 검토 탭, 보기 탭. 그래서 기본값으로 홈 탭을 선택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안에 홈 탭, 어, 탭 밑에 있는 것들을 명령 아이콘이라고 합니다. 명령 아이콘들. 어, 요것도 이제 저랑 조금 다르게 보이시는 분도 있을 건데요. 그거는 요 위에 보시면 요 단추요. 어, 저는 저 위쪽에 달려 있고요. 어떤 분은 여기 달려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마우스 가져가면 리본 메뉴 표시 옵션입니다. 이런 것들 이제 리, 리본 메뉴라고 하거든요. 예, 클릭하셔서 리본 메뉴를 숨길 건지 탭만 표시를 할 건지 탭 및 명령 표시를 할 건지. 그래서 탭 및 명령 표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탭도 나오고 명령도 나오고. 그래서 얘를 클릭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어, 고전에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걸 작업창이라고 합니다. 작업창이면서 여기 하나의 슬라이드입니다. 슬라이드. 그 다음에 여기는 슬라이드 보기창입니다. 일 슬라이드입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슬라 그래서 음, 프레, 어, 파워포인트에서는 이런 문서 하나를 어, 어, 슬라이드라고 말합니다. 슬라이드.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이 슬라이드를 어, 조금 음, 세세하게, 자세하게, 세밀하게 그 우리가 뭔가 조정해야 된다. 그러면 더하기 버튼 누르셔서 크게 확대해서 보시고, 난 좀 작게 볼래 하면 요거 누르시면 되고요. 혹은 요 가운데 단추 누르셔서 드래그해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커지겠죠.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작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 작업창을 크게 보시고 작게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슬라이드를. 그 다음 몇 프로 되어 있는 거 클릭하셔도 얘를 몇 프로로 볼 건지 정해 주셔도 됩니다. 확인하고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키웠다가 이렇게 키웠죠. 더하기 단추 키우고, 그 다음에 저 오른쪽 맨 끝에 가면 여기가 이제 슬라이드를 작업창에 딱 맞, 맞추는 게 있습니다. 맞추는 단추 누르시면 탁 맞아지죠. 그 다음에 줄였다가 슬라이드를 딱 맞추고 슬라이드를 현재 창 크기에 맞춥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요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 어, 요, 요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씩 슬라이드를 하나씩 만들어 가면서 기본 기능을 익히겠습니다. 지금 슬라이드는 십육 대 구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 크기를 조금, 음, 바꿔줄 텐데요. 크기는 어디서 바꾸냐면 디자인 탭에서 바꿉니다. 디자인 탭을 누르시고 저기 오른쪽 끝에 가시면 슬라이드 크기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크기 누르시고 어, 와이드 스크린 되어 있죠. 십육 대 구 비율이다 이 말이죠. 근데 우리는 표준으로 한번 만들어 보죠. 사 대 삼 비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때, 어, 어떤 사진이, 사진을 올려놔서 잘릴 염려가 있으면 맞춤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 잘릴 염려는 없, 없다. 그러면 그냥 최대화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최대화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사 대 삼 비율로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내드린 파일에 보면, 잠깐만요. 여러분들이 압축을 풀면 이렇게 장기라는 이 폴더가 생길 거예요. 생기면 요 안에 한글 파일도 넣어놨거든요. 이 한글 파일을 보시면서 작성하시라고요. 그래서 장기에 관한 파워포인트 파일을 만들어 봅시다 되어 있고, 일 슬라이드에서는 제목에 장기라고 쓰고요. 부제목에는 본인 이름 쓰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 가이드를 따라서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제목을 입력하십시오 하고 이렇게 큰 요게 텍스트 상자이거든요. 여기, 여기는 제목을 적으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없어지면서 글자가 없어지면서 장기라고 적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안에 한자 있는 거 봤었죠? 가로 여시고 파워포인트에서는 바로 장기 적으시고 키보드에 보시면 여기 한자 키가 있죠. 한자 키를 바로 누르시면 됩니다. 한자 키 누르시고 한자 키 누르시면 칠 번이 장기, 장기입니다. 칠 번 클릭하시면 장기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가로 닫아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제목을 입력하십시오. 여기는 클릭하시고 자기 이름 적으시면 됩니다. 본인 이름 적으시면 됩니다. 이렇듯이 파워포인트에서는 이렇게 글상자, 글상자가 있어야 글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글상자.
예. 그 다음에 어, 글상자가 꼭 있어야도 되지만 또 워드아트라는 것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없는 데서 글을 적어, 어, 적을 수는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 파일을 혹시 보셨던 분은 어, 장기가 이렇게 쓰였던데 글꼴이 좀 다른 것 같은데 하고 느끼, 어, 보시, 보신 분도 있을 건데, 그거는 이제 일단 요게 총 슬라이드가 몇 개냐면 열네 개, 열네 개거든요. 열네 개의 슬라이드를 다 만든 다음에 요거 한꺼번에 저, 어, 그 설정해 주는 곳이 있어요. 슬라이드 마스터라고. 이제 그곳에서 한꺼번에 지정해 주겠습니다. 일단은 저를 따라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일 슬라이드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왼편에 얘는 일 슬라이드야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일단 우리는 저장하겠습니다. 왼쪽 위에 저장 단추 누르시고요. 그래서 슬라이드 하나마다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조금 짧게 짧게. 그 다음에 어디다 저장할 건지 위치를 잡아주겠습니다. 찾아보기 누르시고요. 누르시고 아까 그 폴더를 찾아갑니다. 찾아가셔서 그 폴더 안으로 들어갈 때는 이렇게 더블 클릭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마지막 주소가 내가 원하는 주소여야 됩니다. 저는 이미 완성 파일이 하나 있죠. 그죠? 그래서 얘를 여러분들은 어 지금 여기 쓰지 않아도 여기 장기라는 글자가 들어오지 않았나요? 예, 장기점 피피티엑스 파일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피피티엑스라는 말은 이 어, 파워포인트의 확장자입니다. 그래서 이 장기는 파일 이름이고 피피티엑스는 확장자죠. 파일, 어, 프로그램의 성격을 보여주는 그 확장자입니다. 그냥 그대로 두시고 저장할게요. 저장. 그러면 저 위에 보시면 요거는 이렇게 보이시죠? 장기점 피피티엑스 파일이고 요 프로그램은 파워포인트 파일입니다. 아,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죠? 이렇게 해놓고 요 다음번에는 이제 이 슬라이드를 작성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